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새벽도 단잠을 깨우시고 예배당으로 달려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이곳에서 쌓고 또 혹은 가정에서 주님 단잠을 깨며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주시고 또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땅 위에 사는 동안, 나그네 길을 걷는 동안 아버지 주님을 섬기며 에녹처럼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주님과 교통하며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늘 소원을 주 앞에 아뢰며 또 주의 도우심을 늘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한 자들이오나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저희들을 지키셨고 또 이 순간까지 인도하셨사오니 삶과 죽음, 건강과 연약이 주 안에 있사오며 주님 평안과 모든 복이 주께로부터만 나옴을 믿사오니 주께서 모두들에게 은혜와 평강과 복을 주셔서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 안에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미천한 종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의 말씀 몇 절의 말씀을 조금 해석하되 바르게 해석하며 또 함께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잠언 23장 20절부터 25절 말씀, 20절, 21절 보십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이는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와 함께 사귀지 말아야 한다. 그렇게 교훈을 줍니다. 친구는 영향을 주고 받습니다. 잠언 13장 20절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고 말했죠. 고린도전서 15장 33절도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고 말합니다. 친구를 잘 사귀되 도덕적인 친구들, 하나님의 교훈대로 사는 지혜로운 친구들을 사귀어야 하고 그렇지 않은 자들을 사귀지 말아야 된다. 술을 즐겨하는 자와 사귀면 술 마시는 것 배우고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러나 성도는 술 취함을 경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은 술 취하는 것이 방탕한 것이라고 말했고, 고린도전서 6장 10절은 그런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 장로와 집사의 자격에 술을 즐기지 않는 것과 술에 인박이지 않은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술은 조심해야 됩니다. 또 고기를 탐하는 자와 사귀어도 나쁜 영향을 받습니다. 음식을 탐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먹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사람은 일하기 위하여 적당하게 먹어야지 먹는 것 자체에 너무 빠져서는 안 됩니다. 천국 소망을 가진 성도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어느 정도 있으면 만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또 잠도 너무 많이 자는 것은 게으른 일이므로 그런 자와도 친근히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적당하게 먹고 잠도 적당하게 자고 부지런하게 자기 할 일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본문은 이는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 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고 말합니다. 우리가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와 사귀지 않아야 할 이유는 그런 삶이 무절제하고 낭비적이고 가난할 수밖에 없는 삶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잠을 너무 많이 자는 자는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게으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게으름도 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과 친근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 고기를 탐하는 자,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와 친근히 하지 말아야 한다.
22절 모아봅시다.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십계명에 명시된 사람의 기본적인 의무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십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복되다는 것이죠. 장수의 복, 그것은 건강의 복, 또 경제적인 필요의 공급의 복을 포함하는 것이죠. 그래야 오래 살지, 굶어 죽지 않고 아파 죽지 않고, 그러니까 건강하고 먹을 것이 있게 될 것이다. 레위기 19장 3절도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 부모를 두려워하고 존중하라고 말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속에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부모 공경의 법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인간관계의 법들 중에 가장 첫째 되는 법입니다. 가정은 사회의 기본 단위이며 이 법은 사회의 기본적 질서를 지키는 법입니다. 가정은 사람의 마음과 인격을 단련시키는 훈련장이며 가정에서 자라는 사람이 사회에서도 잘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도 샌다고 그러죠. 신약 성경도 여전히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할 것을 교훈합니다. 에베소서 6장 1절 2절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그렇게 말씀했죠. 신약 성경도 똑같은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0절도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모든 일이라고 말했어요. 죄 지으라는 것 빼놓고는 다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믿습니다. 부모를 멸시하고 거역하는 것은 큰 죄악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자기 부모를 치거나 저주하는 자, 또 순종치 않고 거역하는 자를 정죄하며 반드시 죽이라. 사형이 구약의 사회법은 사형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5절 자기 아비나 어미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 21장 17절에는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치지 않아도 입으로 말로 저주를 하면 반드시 죽일지니라. 신명기 21장 18절 이하에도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모는 자녀에게 바른 것을 말하고 자기 자녀가 바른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은 죄 지으라는 말 외에는 부모의 교훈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하며, 어머니가 늙고 힘이 없고 정신이 흐려졌다고 해서 그를 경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사랑과 수고를 잊지 말고 보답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23절 보십니다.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자, 본문은 진리를 사라, 사고서 하는 말 사라라고 돼요. 진리를 사라. 산다는 원어는 얻는다, 그렇게 물론 번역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얻는다, 산다, 산다. 잠언 4장 5절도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지혜를 얻으라. 사람은 진리를 어떻게 사며 어떻게 얻습니까? 이사야 55장 1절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니, 재미있는 표현이죠. 사 먹으라고 말하면서 돈 없이 값 없이, 돈도 없이 사 먹을 수 있습니까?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예. 포도주와 젖, 예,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포도주와 젖을. 그러니까 보통 먹는 아주 중요한 우유하고 또 포도즙하고는 아주 기본적인 음료수지요. 영양 있는 음식이지요. 오늘날까지, 옛날부터 오늘날까지. 사람이 진리를 얻는 것은 돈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그러나 참된 회개와 믿음과 기도와 간구로 얻습니다. 좋은 영양분 있는 우유를 오늘날도 옛날부터 아마 사람의 인간의 음식물 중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영양 있는 음식이 우유이고, 또 포도도 얼마나 좋은 그런 과일인지, 예, 그것이 먹기만 잘 할 수 있다면, 당뇨가 많이 없다면, 당뇨가 있으면 조심하지만은 당뇨가 없다면 포도 몇 알을 먹으면 눈이 뜨이는 그런, 그거는 포도는 그야말로 포도당을 주사 맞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아주 영양 있는 음식입니다. 포도를. 그처럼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에게 큰 영향이 되고 복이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됩니다. 값없이 그냥 얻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회개와 믿음으로 또 기도하고 주여 좀 주세요. 제게 지혜를 주시고 진리의 지식을 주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잠언 2장 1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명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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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높이는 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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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식 지식, 오 하나님 지식, 나에게 지식을, 나에게 지혜를, 나에게 명철을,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돈 벌기 위해서 이런 새벽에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새벽기도 전에 우리는 나오지만은 7011 버스는 노선이 좋아서 그런지 아침부터 만차입니다. 꽉 차고 입석에서 서서 가는 사람도 더러 있게 이른 새벽에 다 새벽 일 나가시는 분들입니다. 새벽에 일 나갔습니다. 버스 타고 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짜 사업하는 사람들은 밤 12시에 다 동대문으로 가겠지만은 말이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광산에서 좋은 그런 금광석을 찾아내듯이, 광석을 찾아내듯이, 좋은 각 재료들을 캐내듯이 하나님의 진리의 지식을, 진리의 지식과 지혜와 명철의 말씀을 구하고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이 지혜이니까 그것이 진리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많이 캤습니까? 많이 알았습니까? 마치 찾듯이 진리 광산에서 금광을 캐듯이 성경을 많이 캤습니까? 성경이라는 광산에서 오늘도 좀 읽고 조금 한 부분을 조금 캐보려고 합니까? 야고보서 1장 5절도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사라. 어떻게? 돈 없이 값없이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헌금 얼마 하면 지혜를 얻는 것이 아니고, 돈 없이 값없이 오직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참으로 두고 하나님 지혜를 주소서, 진리의 지식을 주소서 기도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회개하고 믿고 기도함으로써 지혜를 얻습니다. 진리의 지식을 얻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진리를 산 후에 팔지 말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이 중요하죠. 사라. 진리를 사고 팔지 말고 간직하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 성경 말씀이죠. 성경에 있는 이 모든 보화의 말씀들을 팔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세상 것들하고 바꾸어 먹지 말아야 되겠어요. 집에 좋은 것들을 나가서 옛날에는 가난할 때는 엿장수 지나가면 <laughs> 집에 있는 거 애들이 엿 먹고 싶어서 그거 가서 팔고 엿을 바꿔 먹듯이 좋은 거 그렇게 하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은 금강석 다이아몬드가 귀한 줄 모르고 그거하고 초콜릿하고 바꿔 먹었다고 하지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팔지 말라. 진리의 지식의 보화를 알고 세상 것들, 세상의 부귀, 영화, 권세, <clears throat> 육신의 쾌락 이런 것들하고 바꿔치기 하지, 바꿔 먹어, 바꾸지 말라. 하나님의 지혜는 금과 은이나 진주보다 낫고 그것은 장수와 부귀와 평안과 즐거움의 길이고 영생의 길인 줄 바로 알고, 잠언 3장에서 읽었죠. 그렇게 하라. 그러므로 시편 19편 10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라. 금은 금을 사모하는 것보다 말씀을 더 사모하고, 시편 119편의 저자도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승하니이다. 72절에 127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을 금곧 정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예, 그것이 성도의 바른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바로 알게 보면, 아, 하나님을 내가 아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훈을 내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 금은 보화보다 나은 것이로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24절 보십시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clears throat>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clears throat> 기쁘게 하라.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며 상급이라고 그랬죠. 시편 127편 3절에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기업입니다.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고 경영권도 하나님께 있고 경영하는 경영 방침도 하나님께 하달받아서 하는 것입니다. 제멋대로 그렇게 교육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돼. 하나님의 기업이니까 하나님의 상급이고 선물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대로 잘 교육해야 시켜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아비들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clears throat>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clears throat> 부모는 자녀들을 의롭고 지혜롭게 잘 양육할 때 그 자녀들로 인해 크게 즐거움을 얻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계명대로 살고 죄짓지 않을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안과 형통의 복을 주시겠지요. 주시는 법이죠. 그러니까 부모도 크게 기뻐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예수님도 잘 안 믿고 성경책은 아예 덮어놓고 살고 죄도 슬슬 짓고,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실 리가 없고 평안과 형통을 누릴 리가 없게 되면 부모가 기쁠 리가 없지. 부모가 기쁘질 않지. 자녀들로 인하여 기뻐해야 된다. 잠언 10장 1절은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로 기쁘게 한다. 예. 또 15장 20절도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한다. 그들이 지혜자이죠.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니까 부모도 기쁘지만은, 그러나 미련하고 악한 자녀는 부모에게 슬픔과 고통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녀는 하나님의 징벌과 재앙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잠언 10장 1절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라. 17장 25절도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자녀가 부모에게 기쁨이 되느냐, 근심과 고통이 되느냐, 그것은 그 자녀가 지혜로운 자녀냐, 미련한 자녀냐 차이지요. 그러므로 본문은 자녀들에게 네 부모를 즐겁게 하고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지혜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 순종의 사람이 됨으로써 자신이 복되고 그리고 부모를 기쁘게 하고 그것이 참된 효도가 되겠지. 오늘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술을 즐기고 고기를 탐하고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와 사귀지 말고 또 그런 삶을 본받지 말아야 한다. 그는 무절제한 삶이죠. 우리는 절제하는, 자제력이 있는, 절제하며 사는 그런 좋은 삶, 충실한 삶 살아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사람은 자기를 낳고 기른 부모님, 특히 늙으신 부모님을 경히 여기지 말고 공경하고 순종해야 한다. 아주 인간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교훈 중에 하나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뜻이다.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사회에 나가서도 결코 복된 자가 되지 못한다. 그런 사람이 집안에서도 잘 못하는 사람이 나가서 뭐 정치를 한다고 그러고 뭐 국가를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런 헛소리 하지 말아야 된다. 그건 다 헛소리다. 집에서 잘해야, 집에서부터 잘해야. 자기 아내한테 잘하고 자기 친척들에게 잘하고 그건 기본이다. 기본이 안 된 사람은 결코 큰 일을 맡겨서는 안 된다. 기본이 바로 된 사람. 셋째로 우리는 진리와 지혜를 사되, 그것을 사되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와 믿음으로 기도로 사야 되겠고, 그것을 산 후에는 세상 것들하고 바꾸지 말아라. 바꾸지 말아라. 사고 그것을 팔지 말아라. 우리는 진리의 지식, 지혜의 지식을 다 많이 사기를 원합니다. 돈 없이 값 없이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 철저히 회개하고 그 주님을 믿고 말씀을 사모하는 가운데 지혜와 지식을 많이 사서 세상 것하고 바꾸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넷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과 지혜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부모님도 기쁘시게 해야 되겠구나. 의인은, 지혜자는 기쁘게 하지만은 의롭지 못한 말씀 계명 순종하지 않는 자들, 또 지혜가 없는 미련한 자들은 부모의 근심과 걱정거리만 된다. 그렇게 되지 말고 좋은 자녀들이 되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잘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자녀를 위해서 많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회복의 은혜도 주시겠죠. 잘못하더라도 내가 어릴 때 좀 잘 인격적이게 잘 교육을 하지 못한 모양이다. 그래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수밖에 없죠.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몇 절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절제 있는 생활, 절제 있는 생활을 하고 또 그런 좋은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낼지언정 잘못된 그런 교제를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부모 공경은 하나님의 대원칙인 줄 알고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복된 삶을 주시고 지혜와 지식을 많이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것을 사모함으로 회개함으로 믿고 간구함으로 주신다고 하신 지혜와 진리의 지식을 많이 사고 세상 것 갖고 받고 팔래 먹지 않는, 바꾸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의인되고 지혜자 돼서 부모를 기쁘시게 하며 또 우리의 자녀들을 의롭고 지혜롭게 잘 양육하는 부모의 책임을 다하게 하시고, 다하지 못했을 때에 이제라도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